저는 나이 50 넘어서 그렇게 발전하는 남자는 처음 봤어. 아, 판단이 빠르고요. 뭔가를 바꾸려면 저렇게 해야 이재명 일 잘해. 코로나19 과정에서. 그 신속하고 전광석화 같은 일처리, 네. 단호함, 14일간 강제 폐쇄를 민간병원검사는 믿을 수 없다며, 보건소 등 공격기관에서 다시 받으라고 요구했습니다. 경기도에 계곡이 엄청 많은데, 거기 불법 구조물들 그냥 싹 처리하고, 단속한다고 말아니안 해? 아, 뭐, 원래 세상이 그런 거니까? 앞으로도 그러겠지. 불법 산업 폐기물 같은 거 추적단 만들어 가지고 다밝혀내서막다고 바라고 하잖아요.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도 저렇게 딱 나오니까 경기도에 앱 예. 만들겠다. 내일 오후에 3시, 오후 3시에 회의 열어 가지고 거기서 결정하게 되렇게 해버리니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 국가의 일이라는 것이 어떤 권위를 가져야 되는지 이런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. 거기뭐 코리타 분나 이론을 내서 뭐 국가가 음. 이렇게 개입해도 되냐, 시장에 맡겨야지 이런 소리들 안 통해요. 제가 노래 한 곡을 헌정한다면 캔에 맨발에 창출 불우한 환경에서 음, 어두의 뒷골목을 헤매다가 예. 인생의 좌표를 잡고 거기서 탈출해서 큰 길로 나온 사람이잖아. 요 공약을 하면 지킨다. 또 공약도 지킬 수 있는 것만 한다. 바로 게 공정하게 하자고 한 것이지 내가 무슨 뭐 도지사 일년더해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죠. 국민이 세금 냈는데 그거 열심히 껴가지고 원래 세금 낸 주인한테 돌려주는 게 그게 왜 공짜입니까 우리 국민들 대다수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불공정함 억울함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해 주고자 노력했고 또 앞으로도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이재명 선택해 주십시오.